자, 클래스의 상속 형식을 보면 일단 클래스라고 쓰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까지만 쓰면 상속이 없는 거죠. 그다음 콜론 다음에 상속 접근 제어를 쓰는데요. 얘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public, private, protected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쓰고 여기에다가 이제 부모 클래스 이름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 클래스 이름. 자, 요게 지금까지 없었던 이만큼이 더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는 뭐 class Dog 해서 끝났었는데 콜론 다음에 상속 접근 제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쓰고 기본 클래스 Animal, Animal 부모 클래스로부터 public으로 상속받은 자식 클래스, Dog 클래스, 파생 클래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부모는 Animal, 자식은 Dog고요. 얘를 기본 클래스, base class 혹은 얘는 파생 클래스, derived class 이렇게 얘기하고 콜론 다음에 찍는 애를 상속 접근 제어라고 합니다. 다른 언어에는 이런 게 없어요. 그런데 어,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조금 더 정밀하게 상속을 받을 때도 얼마만큼 어떤 형식으로 받을 건지를 이게 조절을 튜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언어에서는 그냥 상속은 상속이에요. 그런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음, 조금 더 튜닝해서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다른 C#, Swift, Kotlin 이런 언어에서는 여기 뭐 public인 이런 애가 없습니다. 그냥 상속 받아요. 자바나 피에이치피에서는 여기다가 extends라고 쓰면 되겠고요. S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어, 부모, 자식이 있고 가로 열고 이렇게 있으면 이런 부모로부터 나온 상속받은 상속이 된 어, 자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상속 접근 제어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세 가지가 이제 뭐 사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public이 public이 여기 public이 있네요. 뭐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public만 사실 알고 있으면 되겠는데 어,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어쨌든 세 가지가 다 가능하니까 protected도 되고 private도 되고 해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다 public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표가 굉장히 씨 플러스 플러스 문법 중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표인데요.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 일단 이제 기본 클래스, 그러니까 부모 클래스의 속성이 되겠고, 어, 상속 접근 제어 속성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public으로 상속을 했을 때를 보면, 자, 일단 부모 클래스에서 private인 애들, 부모 클래스에서 private인 애들은 어떻게 상속을 하더라도 상속이 안 됩니다. 첫 번째 중요한 점, 어, 부모 클래스에 부모가 감춰놓은 private 부분은요, 자식에게 저, 절대로 상속이 되지 않아요. 절대로 상속이 되지 않는다. 어떤 경우에 상속을 하더라도 어, 쉽게 얘기하면 이 public이 가장 상속을 많이 받는 거고요. 얘가 그 다음, 얘가 그 다음인데 어쨌든 public으로 상속을 받더라도 부모의 private 부분은 상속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모의 protected 부분은요. protected 부분은 일단 제일 많이 사용되는 public을 보면 어, 이 부모의 private 부분, 아까 첫 번째 예제에서 그거 봤었잖아요. 상속이 안 됐었잖아요. 나머지 부분은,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상속이 됩니다. 그렇죠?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상속이 되고, 자, 두 번째 여기에다가 protected, 그러니까 아니면 private을 쓰면 어떻게 되느냐. 이 두 개가 상속이 되긴 돼요. 어, 부모의 protected와 public 부분이 상속이 되긴 되는데, 신기하게도 다 뭐로 바뀌어서 상속이 되냐면, 어, private으로 바뀌어서 넘어와요. 자, 그러니까 부모 쪽에서 원래는 protected public이었던 게 자식에게 상속이 돼요. 넘어오긴 넘어오는데 자식한테 넘어왔을 때는 이렇게 어, 자식에서는 속성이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죠. 이따 예제를 들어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otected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상속이 되긴 돼요. 얘네들이 얘네들이 다 상속이 되긴 됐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private이 아니고 다 protected로 해서 바뀌어서 넘어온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특징이 있는데 사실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게 가장 많이 쓰는 상속이에요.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어, private, 부모의 private은 상속이 안 되고 나머지는 자식한테 그대로 넘어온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일단 자, 아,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어, public 상속 접근인 경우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기본 클래스의 모든 public과 어, protected 멤버들이 자식 쪽으로 넘어올 때 그대로 같이 넘어와요. 그대로 그대로 같이 넘어오죠. 부모 쪽에 protected는 protected로 부모 쪽에 public은 public으로 넘어온다는 겁니다. 어, 기본 클래스, 그, 기본 클래스의 private 멤버는 private으로 넘고 상속되지가 않아요. 접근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상속 접근 제어고 아마 뭐 거의 여러분들은 이것만 쓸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뭐 여기도 쉽죠? 얘만 상속이 안 되고 나머지는 그대로 넘어온다. 음. 자, 그래서 이 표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상속 접근제에 따라서 부모 클래스 속성이 자식 클래스에서 어떤 속성을 갖는지에 대한 표가 되겠습니다. 자, 아, 조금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